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어, 주말 에, 그 휴일 잘 보내고 계시죠? 우리 그 대박님들 정말로 요새 그 주식 매매가 힘들죠. 어제도 또 미국 증시가 폭락을 했네요. 뭐 혹자들은 끝이 어딘지 모르고 이렇게 빠지고 있다고 그러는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쉬는 것도 투자다, 아, 이런 얘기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매에 자신 없는 분들은 조금 한 발짝 뒤로 물러서는 것도, 어, 지금은, 어, 그러한 얘기까지 제가 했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요새 정말로 그 악랄한 장들이 이렇게 펼쳐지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 글로벌 증시도 그렇고, 어, 우리나라 증시도 그렇고, 환율, 그 다음에 이런 그 주가 지수의 그 상황이라든가, 어, 금리 이런 것들이 어느 것 하나 좋지 않은데, 이 썩어 빠진 이 그 어떤 그 관료들은 지금도, 어, 한시적으로 공매도를 폐지해야 된다고 제가 누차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이 약탈적 공매도입니다. 약탈적 공매도. 공매도가, 아, 이 굉장히, 에, 이 문제가 좀 있어요. 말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이 공매도 폐지를 한시적으로 좀 꼭 해줘야 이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가 살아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과거에 보면은요, 어, 정부에서 이 부양조치로 몇 가지 조치를 취했는데, 처음에 약발이 안 맥히다가 한 두세 개 정도, 어, 이 얘기를 했었을 때 이 약발이 조금 맥히는데요. 지금 그런 정도로 해가지고서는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를 끌어올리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락을 멈추는 것도 힘들고요. 그런데 지표상으로 보면은 시그널이, 지표상으로 보면 시그널이 어느 정도는 좀 나와 있어요. 다만 여기서도 이 공매도 현황을 제가 오늘 말씀드려 보겠는데요. 지금도 무차별적으로 공매도를 쳐요. 종목별, 종목들마다. 그래서 이천백 포인트, 이천 포인트가 깨지려고 하는데도 이렇게 공매도를 치니 어떻게 지금 우리나라 주가지수가 올라오겠습니까? 앞으로 우리나라의 그 일, 그 일반 개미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공매도를 한시적으로 좀 금지를 좀 시켜주시라. 어제 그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께서 한시적으로 공매도를 중지해야 된다고 정부에 촉구를 했어요. 뉴스에 공매도를 쳐보면은 이재명 대표가 이야기한 거 한 줄도 안 나와요. 어떻게 된 것인가. 그리고 어, 그 뭐 금감원 관료들 이야기나 저런 나오고 그러는데 정말로 우리나라 언론인들도 한심합니다. 한심한, 한심하기 짝이 없고 정말로 어, 이 그 개미들을 다 죽여놓고 공매도를 실시하면 무슨 상, 무슨 상관이 있어요. 어? 여기서 어느 정도는 좀 멈춰줄 수 있고, 어, 지금 충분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유와, 어, 그런 논리는 있다고요. 이 보면은요, 우리나라는 무차입 공매도도 그렇게 많이 성행하더라도, 어, 이 제재나 벌을 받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고 뉴스에 나오잖아요. 그렇게 금감원이나 금융감독원의 이 자본시장과 이런 데서, 어, 지금 이 공매도에 대해서, 어, 관리를 하고 있다고 뭐 한시적으로, 아니 그 제가 이제 저도 이제 그 자본시장과 있는 그분들하고도 어, 통화도 한번 해봤는데요. 참 한숨만 푹푹 쉬더라고요. 어? 근데 위에 사람들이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이걸. 그리고 여기서 한 말씀 더 드리자면은 제가 이런 얘기를 할게요. 이 공매도라고 하는 것이 증권회사에 굉장한 환금을 낳는 거입니다. 증권, 증권회사에. 그러니까 증권회사가 대기업들하고 연관되어 있고 그 증권회사가 공매도를 폐지를 하면 안 되죠. 외국인들도 마찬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버는 그 공매도인데 왜 그 공매도 제도를 폐지한다는 얘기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증권회사에서 나온 그 애널리스트들이나 지점장들이 또는 그 이런 사람들이 그 경제방송에 나와가지고 떠들어대는 얘기가 공매도에 대해서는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는 거예요. 회사의 지시가 그렇게 내려지기 때문에 자기도 회사의 증권회사에 녹을 먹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이 얘기를 못해요. 그리고 증권회사와 관련이 없는 사람들이 간헐적으로 공매도에 대해서 티비나 이런 그 어떤 토론 자담에 나와서 이 얘기를 한다 이거예요. 계란으로 바위치기죠. 이 그리고 경제방송이라든가 이런 데서 케이비에스나 엠비씨에서 기자들이, 소신 있는 기자들이 정말로 이, 에, 이 공매도에 대해서 심각성을 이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나몰라라 하는 거예요. 응? 주식이 올라가면 어디 배, 배가 아픈가. 정말로 여러분들 제일 야당의 그 총재도 지금 현재 어, 이렇게 공매도를 중지해야 된다고 이 얘기를 함에도 또, 어, 그 국민의힘 무슨 국회의원 하나, 아, 저기 부산의 그 국회의원 한 분도 공매도를 전면적으로 중지해야 된다고, 한시적으로나마 중지해야 된다고 아주 그 기자회견도 하고 그러는데도 지금 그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공매도에 대해서 제가 과거에도 누차적으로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상황은 다른 나라 상황하고 틀려요. 이게 말하자면 삼성전자가 실적이 그렇게 좋고 어, 대한민국의 대표주임에도 불구하고 어제도 삼성전자가 금액으로 따지면 이, 이 위를 차지했어요. 이 위. 일 위에서부터 이십 위까지, 일 위에서부터 어제 상황을 일 위에서부터 이십 위까지 이, 이 공매도 친 종목 중에서 삼성전자가 이 위에요. 이 위. 일 위가 카카오뱅크입니다. 근데 일 위가 카카오뱅크인데 카카오뱅크는 백십만 주나 이게 공매도를 쳤어요. 카카오뱅크가 백십만 주 공매도를 쳤는데 전체 말하자면 그 거래, 그 거래량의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삼십 퍼센트가 넘는 종목을 공매도를 쳤다 이겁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이에요, 말하자면. 그래서 우리나라 공매도 제도는 바뀌지 않고는 절대적으로 이 우리나라 이 증권시장을 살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 종목당 공매도를 치는 그 수량을 제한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기간을 제한한다든가, 아니면은 숏커버링을 할 수 있는 기간을 제한을 해가지고 이 사람들도 공매도 치더라도 손해를 본다 하는 그런 그 어, 상황을 분명히 심어줘야 돼요. 외국인과 기관차가들도. 근데 이 사람들은 자금력과 그 정보력에서 엄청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손해를 만일에 공매도를 쳐서 손해를 보면 계속해서 더 쳐가지고 밑으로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세력들이기 때문에 공매도 가지고 장난을 얼마든지 칠 수 있어요. 그리고 기간을 일반인들은 딱 묶어놓고 왜 이 사람들은 기간을 갖다가 마음대로 연장도 시켜주고 또 공매도 종목도 서로들 어? 말하자면 품앗이를 해가지고 서로 빌려주고 그러지만 일반인들이 공매도 치려고 이 종목을 그렇게 많이 빌려줍니까? 증권회사에서 없다고 그러고 그냥 문 닫아버리고 그러는데. 그래서 우리나라의 공매도는 일반인들이 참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말로는 일반인들이 이십, 삼십 퍼센트 참여를 하고 있다지만은 그 이십, 삼십 퍼센트 되는 사람들은 증권회사의 큰, 큰 손들이나 어떻게 자기들끼리 어떻게 좀 알고 지내는 사람들의 주식을 빌려줄 수 있는 그런 제도, 이게 공정합니까 이게? 이게 완전히 이게 완전히 약탈적 공매도죠, 지금 우리나라에서. 공매도로 떼돈을 벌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라가 어, 이게 주식으로 이게 말하자면 정도를 못 찾고 그러면 공매도를 한시적으로 중지하지 않고는 대한민국 증시는 절대적으로 살아날 수 없다. 어제도 카카오뱅크가 일 위에서 이십 위까지 제가 그 공매도 어, 그 한번 상황을 어제부터, 어제도 주가가 그렇게 지금 이천백 포인트, 이천 포인트에 가까워 올라온 상황에서 천삼백 포인트가 떨어져 가지고서 이러는데도 휠라홀딩 이십 퍼센트 비중이 넘는 종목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날 매매 금액, 매매의 이십 퍼센트가 넘는 거예요. 휠라홀딩스, 삼성전기, 지에스건설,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엘지디스플레이, 카카오뱅크, 요런 종목들은 대표적으로 지금 이십 퍼센트가 넘어요. 아니, 하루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공매도 어, 종목이 속출하고 있는데도 공매도가 문제가 없다고요? 이렇게 아주 주가가 아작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공매도 정부에서 어떤 부양조치라든가 이런 게 하나도 안 맥혀요. 왜 그러냐면 공매도는요, 공매도는 뭐가 있냐면 실질적으로 보면은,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 수급과 굉장히 연관된 것이기 때문에 주식에서 가장 일 위는 수급의 수급. 이 수급을 저지하기 때문에 공매도가 가장 무서운 거죠. 여러분들 주식하시는 분들 물어봐요. 뭐가 가장 중요하냐고. 이 수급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급. 이 주식에서는 돈이 아무리 벌고 회사가 좋다고 하더라도 수급이 틀리면 종목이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 수급의 일, 일 번 타자에 억누르는 것이 공매도 아닙니까? 그래서 공매도를 여러분들 지금 완전히 중지하지 않고는 우리나라 주가가 이렇게 살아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금리, 글로벌 증시 환경이 엄청나게 안 좋으니까 앞으로의 그 어떤 주가 상승을 저지하기 위해서라도 공매도를 한시적으로 금지하자 이거요. 다 죽여놓고 금지하면 뭐합니까? 자본시장과 아, 금융감독원, 금감원 이런 그 금융위원회에 이 공매도를 관리하는 이 관계자분들께서 정말 심각성을 인지해 주시고 우리 개미님, 우리 대박님들도 그분들에게 전화도 많이 드리고 의견도 많이 개진하고 특히 경제방송에서는 이럴 때일수록 공매도의 어떤 프로그램을 좀 늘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한번 나서야 됩니다. 하여튼 정말로 이게 우리나라 이 정치하시는 분들이나 정말로 어 너무나들 하시더라고. 제가 오늘은 뭐 공매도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 그 상황도 알고 그러니까 어 다음 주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해야 할 것인가 하는 그 상황에서 그나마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께 잠시나마 말씀드리는데요. 그나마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는가? 그러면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지금은 그 종목들이 계속 떨어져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그 세력이 확실하게 그냥 붙잡고 있는 종목 아니면은 추풍 낙엽처럼 떨어집니다. 그래서 재료가 어마어마하게 풍부한 종목이라든가, 제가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나마 어, 좀 중지가 됐어요. 여기서 이 회사가 앞으로 엄청나게 그 뭐 호재도 어, 숨어 있고 나오고 막 여러 가지 엄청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기관 투자가와 아, 외국인 투자가들이 그나마 이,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엄청나게 덤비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하락을 저지하죠. 어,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은 저번 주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오늘 또 한번 말씀드려보는데, 이런 종목은 떨어지면 한번 잡아볼 만해요. 왜 그러냐면 공매도가 없어진다면 일 순위로 이런 종목들이 폭등해버리거든요. 이 폭등합니다, 이거. 말하자면. 왜 그러냐면요, 지금 공매도 친 사람들이 이 떨어지기만을 바라서 숏커버링 하려고 그래요. 근데 이 외국인과 기관차가들이 받치기 때문에 안 떨어지는데, 여기서 만일에 공매도가 없어진다? 이런 종목들이 폭등해버리는 거예요, 폭등. 이제 이수화학은 공매도와 상관이 없는 종목인데도, 어, 이렇게 좀 그 지수, 저, 우리나라 그 지수가 폭락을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엄청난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십이선, 이십일선 밑으로 떨어졌네요. 이십오선. 자, 이게 이제 거의 구덩이로 왔죠. 이수화학은 정말로 굉장히 좋은 그 앞으로의 그 전망이 최고로 좋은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힘이 없더라고. 지수가 너무나 폭락하니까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 한미글로벌은 시월 달에 한번 호재가 어, 엄청나게 에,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 종목이고, 지금 수급이 들어왔죠. 어, 수급이 들어왔고, 이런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 떨어져도 이런 종목에서 물리면 바로 급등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이 한미글로벌을 한번 시월 달에는 꼭 한번 뉴스에 범벅을 칠 종목이 이 한미, 한미글로벌입니다. 요거 한번 잘 보시고요. 세아베스틸 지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아베스틸 지주도 요것도 같이 한번 잘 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지금 어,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드릴 종목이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이 카나리아 바이오도 여기서 지금 어, 이 수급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돈이 들어왔어요. 수북하니. 예, 돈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돈이 들어온 종목 아니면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안 하는데, 이것도 어, 이제 손절매 가격을 어, 만 구천칠백 원, 육백 원에다 놓고 한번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일선이 여기니까요. 이십일선 무너지면 이것도 힘이 없으니까 또 추후를 봐야 돼요. 그때까지는 매매를 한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어, 지금 이 파맵신이라는 종목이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어, 이렇게, 이렇게 돈이 들어온 종목들. 그 카나리아 바이오도 돈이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한미글로벌도 돈이 들어왔고, 이렇게 돈이 들어왔잖아요. 어, 이엔플러스가 돈이 들어왔어요. 이엔플러스가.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매, 매매를, 어, 좀 뭐랄까, 이렇게 아시는 분들은 여기서 매매를 해놨을 거예요. 이렇게 올라버렸죠. 이것도 주가가 잘 안 떨어져요. 음, 세력이 붙잡고 있는 종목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이제 캠시스라고 하는 종목이 지금 이렇게 급락을 했잖아요. 이제 급락한 종목들은 이번에 지수만 안정이 되면 급반등하는 종목들로 캠시스, 그 다음에 또 하나 에스제이엠 홀딩스라고 있어요. 이것도 돈이 엄청나게 지금 들어온 종목이에요. 어, 요거. 이것도 이십일선 부근에서 거래 죽으면 한번 들어올립니다. 요런 종목. 어. 에스제이엠 홀딩스, 그 다음에 한미글로벌, 카나리아 바이오, 이수화학, 셀트리온헬스케어 이런 종목으로 어, 매매를 해보시고, 캠시스는 제가 왜 그러냐면 너무나 급락한 종목이니까 지수만 안정되면 이게 지금 어, 미국에서 그 자동차, 그 현대자동차 그 수혜 그 법이 이제 통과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때 되면은 한번 또 그냥 또 올라가 버리니까, 아, 요, 요것들이 지금 엄청나게 떨어진 종목들이 한두, 한두 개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이런 종목들은 지금 아마 지수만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바로 그냥 급반등해 버리는 종목들이 이런 종목입니다. 자동차 부품주들 특히 잘 봐야 되고, 뭐 이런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이 다음 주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매매를 해야 할 종목은 돈이 들은 종목 아니면은 여러분들 매매하지 마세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그냥 열중쉬어 하고 쉬는 것도 투자다. 제가 꼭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공매도 이거 중지해야 됩니다. 이게 공매도 잠시만 중지해달라 이거요. 한 육 개월 정도. 저번에 왜 정부에서 국가 민, 어, 국민들을 위해서 그런 거 못합니까? 외국인들이 빠져나간다고요? 그 사람들 우리나라 황금어장, 황금어장 시장을 왜 빠져나가요? 그런 썩어 빠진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못한다고요? 그거 못하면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주가지수 국민들 다 죽는데 왜 이 증권시장을 이렇게 망가뜨려 놓고 그 엠에스시아이 지수 들어가면은 증권시장이 살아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증권회사의 외국인들의 대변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어? 이 국민의 녹을 먹는 이 에, 공무원 나리 여러분들 말이에요. 정말로 뭔가 한번 좀, 어, 자기가 백만 원이라도, 어, 십만 원이라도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이 심정을 한번 이해를 해 보세요. 우리나라 증권시장의 그 자본시장의 꽃이라는 이 증권시장을 이렇게 죽여놓고 어떻게 국민들이 생활이 나아지겠거니 하고 생각을 합니까? 정말로 한번 여러분들이 좀 뭔가 생각을 하시고, 아니 내가 이 공매도가 없애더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공매도를 폐지시켜보라는 얘기가 아니고, 공매도는 이때 이렇게 어려울 때는 대만과 같이 한시적으로 한번 이런 전향적인 검토도 해보고, 그 다음에 이 불공정한 공매도를 똑같이 공정하게 해라 이 말이에요. 말하자면 그런 얘기죠. 무작정 자본 가지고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고 파생상품에서 연계해서 돈 벌어가고, 어? 자본, 그 배당금 타가지고 우리나라 국부 유출이 얼마나 많이 드는 줄 아십니까? 이 관리 여러분들? 일반 그 우리나라, 어, 노동자들이 돈을 버는 것을 이 국부 유출로 다, 어, 보내버리고 이러면 안 되죠. 이 증권시장이라는 것은 자본시장의 꽃이에요. 근데 이렇게, 에, 악랄하게 수탈적으로 하는 이 공매도를 방치해서는 안 되죠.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어, 다시 한번 촉구, <laughs> 정말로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음. 하여튼 다음 주에도, 어, 만만치 않은 장이 이, 이 펼쳐질 듯하니까, 어, 그나마 잘 매매를 해서, 어, 정말 한번, 어, 그, 지금은요, 약삭 빠른 장을 해야 돼요. 약삭 빠른 장은. 이렇게. 하여튼, 어, 정부의 공매도 제도의 변화를 촉구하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종목 뜬다. 아, 그것도 많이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